철 선수가 끌고 나오다가 왼쪽으로 이천수 찬스 1대1.
아, 침투 패스 좋았습니다. 이천수.
자, 돌려서 슛! 골!
야, 골!
이천수 14분 26초.
자, 이천수 선수 아주 너무 영리하고 재치있고 완벽하게 뭐 골키퍼까지 따돌려서 골을 넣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 아주
하하하.
이천수,
통쾌 유쾌 상쾌합니다.
지금 유상철 선수의 패스가 상당히 좋았죠?
자, 유상철 한 박자 패스.
보세요. 아주 재치가 있어요.
골키퍼 1대1.
하나 제치고 골키퍼도 제쳐가지고 넘어지면서 감각적인 슛이었어요.
아, 좋았습니다.
아, 재치 있어요.
위어의 태클을 피했습니다.
자,
자, 골키퍼 설리반도 제낍니다.
이천수 저 보세요. 넘어지면서 바로 감각적인 슛 문안으로 넣는 이천수 선수의 재치 있는 그런 돌파 슛이었죠.
네, 그렇습니다. 자, 이천 설리반을 제낍니다. 그리고 알렉산더도 제낍니다.
아, 통쾌했어요. 자, 이런 것은 우리 좋아요.
네, 안정환 좋습니다.
이선에서 패스.
안정환 슛 할 것인가? 끌고 나옵니다. 네, 여의찮는 듯 오른발 슛! 골!
아, 좋습니다. 슛! 골!
안정환!
대담한 슈팅!
안정환! 네!
아, 너무너무 근사한 슛입니다.
정말 100만 불짜리 슛!
지금 뭐 그렇죠. 한 선수를 완전히 제쳐가면서 저도 사실 줄 줄 알았거든요. 아, 지금 대단합니다.
아, 그림 같은 슛!
저 보세요. 완벽하게 제쳐서 강력한 슈팅.
자, 한 사람 제꼈어요.
골키퍼가 뭐 손을 쓸 수가 없어요.
네.
아, 지금 통쾌한 슈팅. 2대 0이죠.
전반전 1대0, 후반전 1대0. 또다시 한 골 더 추가합니다. 안정환. 안정환 다시 한번 제낍니다.
아, 안정환 선수 이제 완전히 그 자신감을 회복을 했습니다.
알렉산더를 제끼고 바른발 슛! 네. 바른발 슈팅의 안정환. 네, 등을 돌리고 있는 위어.
지금 안정환 선수,
자, 안정환 그리고 알렉산더 망연자실. 다시 한번 좋은 네.
안정환 되는데, 아, 이건 뭐 서로 쌍방의 합의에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슛!
슛!
골!
골!
됩니다.
아, 통쾌한 슈팅.
말씀드리는 순간 또다시 윤정환.
윤정환 들어가자마자 또 골을 넣었어요.
네.
자, 이렇게 되면 감독의 전략이 완전히 그냥 적중하는 거죠. 자, 윤정환 선수 통쾌하게 세 번째 골을 지금 성공시키고 있습니다.
네.
자, 지금 열광하는 팬들 좀 보십시오. 자, 이런 팬들의 열광하는 모습. 예, 윤정환 선수가 좀 안정환 선수의 패스를 논스톱으로, 아, 통쾌한 그림 같은 슛이에요.
아, 네.
윤정환
오늘 조카를 투입하자마자 이렇게 골로 나옵니다.
지금 세 골이 다 기가 막히게 지금 나오네요.
네. 안정환, 윤정환. 네.
안정환, 윤정환, 또 이천수 선수 아주 골이 정말 아주 그 그림 같은 그런 통쾌한 슈팅들입니다.
정환 트리오. 네. 네.
보는 사람들이 다 시원한 같은 골이라도 말이죠.
하하.
해야 됩니다. 바로 직접 찰 수 있어요. 아, 슛!
네. 아, 골!
골이에요.
됩니다. 역시 도비.
도비 선수에게 실점은, 자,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세트 플레이에 의한 득점입니다.
아까 전에도 측면에서 센터링 할 때, 측면에서 프리킥 오른쪽에서 났을 때 그 수비 쪽에 노마크로 헤딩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바로 지금도 그런 것 같은 상황입니다. 수비 세트 플레이 시에 그 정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그 상대방 선수를 우리 위험지역에서 프리하게 방치하는 경우는 안 됩니다.
바로 도비 그대로.
자, 마크가 지금 안 됐죠.
네, 전혀 안 됐네요.
그렇습니다.
네,
아, 김태영 선수가 지금 늦었네요.
이제 들어가요. 네, 네. 김태영 들어가는 그런 모습 보이고 있고요. 아, 참 지금까지 골키퍼나 또 이 수비 라인 홍명보가 들어가가지고 무실점 행진을 했다가, 네, 네, 이을용 가운데 넣어주고 안정환 슛!
의지가 지금 높은 거죠. 좋아요. 아, 좋습니다. 슛! 골!
골!
아, 기가 막힌.
그림과 같은 안정환.
너무너무 멋진 슈팅이에요. 안정환.
아,
역시 큰 무대에서 그 가졌던 그 경험이 이제 나오는 겁니다. 아, 지금 통쾌한 슈팅 4대1이 됐습니다.
안정환이 아니면은 하기 어려운 슛이 나왔어요.
대단한 슈팅입니다.
네.
자, 얼마나 통쾌한 슈팅입니까? 노련하죠? 골키퍼 나오는 걸 보고 살짝 키를 넘겨서
자, 안정환 보세요. 왼발로 살짝 태킥.
토킥으로 살짝 찍었습니다.
네.
4대1. 자, 우리 선수들 오늘 아주 너무너무 잘 싸워주고 있습니다.
리오하고 로스가 멍하니 바라보고 있습니다. 다시 또 결혼 반지에 또 뽀뽀합니다.
자, 지금 그렇습니다.
네.
자, 지금 저런 장면은 얼마나 지금 삼각 패스로 얼마나 지금 멋지게 컨비네이션도 이루어지는 장면입니까?
윤정환이 흘러줬어요. 네. 이을용, 윤정.